안녕하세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매니큐어를 가지고 젤리를 만들 건데요. 제 출처 같고요. 완성작은 실패해서 버렸습니다. 하지만 완성될 것 같아요. 일단 준비물을 알약통, 이거는 무시해주세요. 이렇게 그림 제가 뜯어서 이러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. 그리고 매니큐어가 필요합니다. 그냥 괜찮은데 전 이거를 쓸게요. 일단은 여기 알약 아니어도 되고요. 이렇게 발라줘요. 쏟아면 이렇게 냄새. 이렇게 꽉 차게 한 뒤 좀 굳으면은 이제 이게 젤리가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네, 굳은 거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. 굳은 건 못 보여드릴 것 같고, 이걸 이렇게 굳으면 이제 이게 안 묻으면서 뜯어낸 말랑말랑 젤리가 돼요. 색깔은 아무렇게나 해도 되고요. 투명을 하시면 투명 젤리. 전 다른 걸로 하고요. 이거네요. 이름이 에너스티 워너비 네일 컬러 이런 거. 이거는 좀 굳어야 돼요. 굳어야지 하고요. 이렇게 전 매니큐어를 농협에서 샀어요. 평택 농협 하나로마트 그래서 샀고요. 젤리 핑크 이거 P303 NST 워너비 네일 컬러 이걸로 했고요. 딴 것도 많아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이거 매니큐어로 젤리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완성작 못 보여드려요. 못 보여드려요. 이제 이게 한 10분 정도, 한 늦으면 1시간 정도 굳어야 되거든요. 네, 이렇게 하나하나씩 붓으로 바르는 것보다 쏟아버리는 게 더 편한 듯 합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매니큐어 만들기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